안녕하세요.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변호사님, 요즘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그 이슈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지 또 이제 사기가 다시 한번 또 판치는 것 같더라고요. 전세 사기 동시 진행이라고 해서 알고 계시죠? 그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빌라 매매 계약하고 전세 계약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전세 보증금을 편취하는 사기인 것 같습니다. 범행 방법은 전세값하고 매매값을 똑같이 맞추거나 약간 매매값의 차이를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한 다음에 전세 계약 이제 물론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부동산 중개업자하고도 같이 좀 짜고요. 짜가지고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임차인을 구한 다음에 함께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는 거죠. 매매 계약을 하면서 받은 전세 보증금으로 매매를 한 다음에는 소유자를 다시 바꾸는 겁니다. 소유자를 바꾸면서 그 소유자는 노숙자나 전혀 능력이 안 되는 사람으로 해가지고 소위 말하는 바지 소유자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세 보증 기간이 지나면은 보통 이 년이지 않습니까? 이 년이 지난 다음에 가격이 다행히 올라가지고 전세 보증금을 올리면 이제 버티는 거고, 만약에 요새가 같이 땅값이 폭락이 되고 해서 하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깡통 전세가 되고, 결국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경매로 넘어갈 수밖에 없고, 임대차 보증금을 낸 사람은 경매 가격이 자기가 낸 전세 보증금보다 못하기 때문에 전세금을 날리는 이러한 사기입니다. 예.
요즘 엄청 이슈잖아요, 빌라왕이.
예.
사실 시청자분들 중에 어, 빌라왕이 누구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빌라왕이 왜 빌라왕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빌라왕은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지금 부동산이 이제 가격이 계속 상승할 땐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른바 갭 투자를 하면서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구입하는 그 갭 투자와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이자율이 높아지면서 이제 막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지금 문제가 됐고, 최근에 그 지금 부동산 거래, 매매 계약하고 전세 계약을 동시에 해가지고 전세 보증금, 그 전 세입자가 그 전세금 대출 받아가지고 내지는 본인이 온전히 모은 돈 가지고 한 그 전세금을 가지고 자기네 실제 땅, 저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빌라를 사가지고 이 년이 지나가지고 빌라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전세 보증금을 잃게 되는 그, 그런 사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금 이러한 그 명의자가 되는 실제 그 소유권자가 되는 사람이 한 명한테 집중이 돼가지고 빌라 왕이 된 거죠. 이 사람이 한 사십 대인데 빌라를 한 천백 세대를 갖고 있었고, 이 사람이 갑자기 죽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 건데, 최근에 이제 그 경찰에서 수사를 한 결과에 의하면은 이거를 이 사람 역시 바지일 가능성이 있고, 실제 경제적으로 뭐 이익을 본 거는 그걸 알선하고 그 다음에 컨설팅했던 업체인 것이 확인이 돼가지고 지금 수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그 지난번에 말씀해 주신 이제 전세 사기에 대한 수법으로 빌라를 천백 대씩이나 소유를 하고 그렇게 해서 빌라 왕이라고 불러지고 그러면서 이제 사망해서 더 화제가 되었는데, 들어보니까 이제 대표까지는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직 뭐 이제 사건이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어, 배후에 있었던 대표까지도 잡혔다고 하고, 그래갖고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 빌라왕을 모르셨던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이게 변호사님께 말씀 한번 부탁드렸는데 변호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셔갖고 시청자분들 잘 이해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 옥성기 변호사였습니다.